할머니가 과자를 사려는데 자판기가 고장나버립니다. 그러자 자판기를 때려보지만 자판기는 말을 듣지 않는데요. 그리고는 마침내 과자를 꺼내는데 성공합니다. 힘겹게 손에 쥔 과자를 먹어보는데 옆에 앉은 남자가 과자를 뺏어먹고 있었죠. 어느새 남은 과자는 단 한 조각. 그런데 선심 쓰듯 나눠주는 남자. 열받은 할머니는 화를 내고 기차를 타러 가는데요. 티켓을 확인받던 그때 가방에서 자신의 진짜 과자를 발견합니다. 그렇게 과자 주인이 남자였음을 깨닫게 되었죠.